모든 계수가 자연수인 두 다항함수 fx, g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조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 5제곱분의 fx제곱 플러스 gx가 9. 자, 무한대로 갈 때 5차니까 여기 최고차항이 5차식이 됩니다. 이거 곱했을 때 이제 9 x 5제곱으로 시작하는 이런 함수가 되고요. 최고차항이 5차. 그 다음에 나 조건 보면은 limit x가 0으로 갈 때 x 5제곱분의 얼마가 3 이렇게 돼요. 분모가 x 5제곱이면 이게 최저차항이 3 곱하기 x 5제곱으로 끝나야 돼요. 자, 이 모양이 이렇게 끝나집니다. 왜냐면 이 전에 다음에 만약에 뭐 4제곱 이런 게 살아있다면요. 0이 아닌 값이 이렇게 존재한다면 어떤 값이 존재한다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4제곱 이렇게 약분하고도 x분의 네모 이렇게 남기 때문에 x가 0으로 가면 0분의 0이 아닌 상수면 발산을 하겠죠. 무한대로 갔기 때문에 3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최저차가 x5제곱이다. 이렇게 무한대로 가면 최고차, 0으로 가면 최저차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차수를 먼저 좀 볼게요. 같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f가 있고 g가 있는데 자, f가 일단 3차다 그러면 이거 제곱하면 벌써 6차 되기 때문에 최고차가 5차가 될 수가 없죠. F는 3차보다는 작아야 돼요. 그러면 자, f가 이제 2차식이라고 하면 제곱하면 4차식이고 그럼 g가 1차식이 되겠죠. 이렇게입니다. F가 2차고 g가 1차면 이거 제곱해도 1차 제곱하면 2차 돼요. 2차 곱하기 2차는 4차 되기 때문에 이 최저차가 5차가 되는 걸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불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이 식이 1차식, 1차식 제곱하면 2차식 되고 여기가 3차식이면 되겠죠. 이런 경우 1차식, 3차식인 경우 여기도 1차식이고 3차식이면 제곱하면 6차식 되니까 곱하면 7차식. 요거는 이제 최저차가 5차를 만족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상수항일 수도 있어요. 상수항은 차수로 보면 0차식입니다. 상수항이면 자, 이 값이 5차식이 되면 되죠. 자, 여기가 상수항 0차식, 여기가 5차식이라고 보면 이 아래쪽 보겠습니다. 지금 자, 여기 상수항이기 때문에 x는 들어있지가 않고요. x5제곱이고 여기가 5차가 돼야 되는데 지금 여기 제곱이 있잖아요. 5차를 제곱했을 때 최저차가 5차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끝나는 게 2차식으로 끝났어요. 이렇게 제곱하면 4차가 나오고 맨 마지막에 3차식으로 끝났다 그러면 이거 제곱하면 6차식 나오기 때문에 5차식을 나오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모든 경우 다 해봤더니 가능한 건 아까 F가 1차, G가 3차 되는 경우. 자, 이거만 가능하기 때문에 자, 여기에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래식을 먼저 볼게요. 아까 3차인데 자, 5차를 만들려면요. 이 3차는 이거는 안 되고 2차로 끝나야 되겠죠. 이렇게 곱하면 x제곱으로 끝나면 제곱해주면 x4제곱이 여기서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서 x가 나와줘야 돼요. 여기에 상수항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fx는 그냥 x로만 끝나야 돼요. 1차식이면서 x로 끝나니까 fx식이 그냥 ax 이런 모양이 되어야 됩니다. Fx는 상수항이 없는 1차식만 존재하는 ax 이렇게 돼야지 여기서 x가 하나 나오고 여기서 x 두 개인데 제곱해서 4개 나오니까 약분되면은 x 5제곱 약분시킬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gx. Gx는 3차입니다. 3차인데 2차로 끝나야 돼요. 그래서 bx 세제곱 더하기 cx제곱 이렇게 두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고 이제 자, 이거 볼게요. 최고차항 계수가 9가 돼야 돼요. 자, fx, ax는 되고 제곱해주면 a제곱에 x제곱 이런 모양이 나오고요. Gx는 요겁니다. 최고차항만 보면 이거 곱해보면 a제곱에 b 이렇게 나오겠네요. 이거 x 5제곱 이렇게 돼서 요 값이 9가 되면 됩니다. A제곱 b가 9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최저차항의 계수가 3이 나와야 돼요. 자, fx는 그냥 자, ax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gx가 이걸로 끝나니까 이거 제곱해주면 c제곱에 x 4제곱 이렇게 돼요. 그래서 ax고 여기에 최저차가 c제곱에 x 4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a, c제곱 이게 오차항의 계수가 돼요. 이 값이 3 이렇게입니다. A, c제곱은 3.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걸 찾으면 되는데 아래쪽 식을 먼저 볼게요. C제곱이 있는데 이게 3은 그냥 1 곱하기 3이기 때문에 자, 이게 C값이 1 이외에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제곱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C값은 1. 자, C가 1이면 A 값이 3 이렇게 되고요. A 값 3을 여기 대입하면 제곱하면 9기 때문에 B는 1이 돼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자, A가 3이니까 fx는 3x가 되고요. B와 C가 1, 1입니다. 그래서 이거 cx 세제곱 더하기 x제곱. F3 더하기 G3이니까요. F3 대입하면 9. G3은요, 여기 3 대입하면 27 플러스 9니까 36. 두 개 더하면 45가 최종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